아, 여기에서 쉬고 싶어.
조금 더 가서 쉬할 거예요.
바나나, 치킨, 바나나.
저기 계단이야.
그 정도는 무한의 계단이야.
그리고서 쉬자. 천국의 계단을 시작해보자.
아, 천국의 계단 아니야.
그럼 뭐야?
여기 지옥의 계단.
<laughs> 천국의 계단이라 생각해.
여기 지옥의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래.
땅을 먹으러 가는 계단.
어우, 엄마보다 더 잘 가네. 우와, 정상이래! 얼른 가자.
정상이야?
<laughs>
아, 윤상이라고?
정상이 아니었어? 진짜 정상이래, 윤상아.
너가 보고
더 가고 싶으면 원수산으로 갈 수 있어, 이어서. 2시간만 더 가면 돼.
가보니까
가보자, 그래. 여기는 위험할 수 있어. 아까 거기가 좋았다. 아, 탁 트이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저 멀리 공원이 보이고. 아, 최고야. 우리 쌍쌍이 다 최고야. 유윤상 5살, 전월산 최고지.
원상은 여기.
원상이는 8살 최고고. 윤상이! 화이팅! 잘했다.
여기 그냥 백두산 아니야?
아, 사진 한번 찍어. 거기 서봐. 윤상이 가. 윤상이 사.
이번에 밥보다 더 많이 들어갔어.
그럼 맛있지. 맛있지요?
너가 먹어?
이거.
더 세상 같아.
그치. 근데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 등산은.
근데 내려갈 땐 진짜 심장이
내려가다가 사고가 더 난대.
하고 진짜
방심하면 안 돼, 도착할 때까지.
맞아,
아래 다 잘 보고, 발밑에.
다 보고 있어.
절대 뛰지 말고.
클라이밍 해서 오면 돼.
화이팅! 화이팅! 유윤상 화이팅! 뛰지 않아요, 뛰지 않아요.
일리 가야지, 일리, 일리. 일로 가야지.
<laughs>
똑바로 하래 가.
화이팅!
엄마 내려와줘.
뭘 내려와줘, 가. 뭘 내려와줘, 내려와줘. 가. 아빠한테 의지하지 말고 가. 힘줘, 네가.
아빠는 너가 넘어질까봐 잡아주는 거지, 너가 가야지.
힘줘, 힘줘. 똑바로 가. 의지하지 말고 가. 이렇게 눕지 말고 이렇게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엄마 좀.
<laughs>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진짜 엄마 힘들다고.
이거는 되게 불길해서 뭐.
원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니까.
아까 봤잖아, 여기 등산 모임이 여기 왔다 갔다고.
여기 계단이 있어. 나뭇잎에 숨어져 있지만 계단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와.
계단 있네, 여기.
나 작은 메뚜기 봤어. 작은 메뚜기.
차와. 원상이 옆, 아빠 쪽으로 펴.